불판에 있는 녹이나 페인트 작업 후 남아있는 페인트, 그리고 용접 후 남아있는 용접 이음새, 이런 것들을 제거할 때 이렇게 브러쉬를 쓰는데요. 먼저 가정용 드라이버에다가 연결을 해서 한번 녹 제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소리부터 좀 이상합니다. 회전력이 낮다 보니까 해보니까 잘 되질 않아요. 그래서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임팩 드라이버 갖다가 이렇게 녹 제거를 해봤습니다. 회전력이 좋다 보니까 녹 제거가 시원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녹 제거를 한 뒤에 표면을 보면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이 불판에 녹 제거를 쓸 때 그 브러쉬를 많이 이용하는데요. 이렇게 컷 브러쉬는 이렇게 잘 녹 제거가 되질 않아요. 저희가 이걸 사용해 보니까 이런 거는 평평한 평면에 그냥 이렇게 박아두고 눌러주면 그냥 이렇게 깨끗하게 녹이 제거가 됩니다. 컷 브러쉬는 이렇게 평평한 거나 아니면 곡선 이럴 때만 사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일상에서 흔히 쓰는 이 불판 제거나 이 녹 제거를 할 때는 평브러쉬를 이용하면 됩니다. 모서리 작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비스듬히 해가지고 녹 제거를 해주시게 되면 이렇게 깔끔하게 녹이 제거가 됩니다. 자, 이상 녹 제거를 쓰는 브러쉬에 대한 영상 리뷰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콩나물이야? 국수 아니고?
나 쫄면인 줄 알았어. 쫄, 쫄면인 줄 알았어.